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예, 사랑하기 좋은 날, 가을날 참 좋은 날씨였어요. 오늘 굉장히 좋았죠, 날씨가. 어제는 조금 쌀쌀했다면 오늘은 또 포근하게 이렇게 저도, 어, 저도 일하는데, 어, 잠깐씩 땀이 나기는 했었습니다. 아, 좋은 날씨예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이럴 때 야외에서 고기 구워 먹는 맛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지금부터 김장이 시작되나요? 저는 십오일, 십육일 날 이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준비도 하고 이제 저녁이면 또 마늘도 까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도 지금 로컬에, 어, 초록무랑 대파랑 쪽파가 <laughs> 나가고 있답니다. 오늘도 동생들하고 하루 종일 또 작업을 했어요. 얼른 이게 마무리가 돼야지, 이제 겨울 돼야지 어, 제 본업에만 <laughs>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 이렇게 바쁜 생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또 칠월, 어, 십일월 칠일 금요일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홍조랑 유모조마 준비했어요. 올려드리겠습니다. 얼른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는 우리는 홍조입니다. 홍조의 요런 아이예요. 여기 받침이 있고 요렇게 트임분으로, 트임분으로 되어 있으면서 여기도 아, 코사지가 딱 되어 있네요. 보석을 박아야 될까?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 요런 아이예요. 요것도 가벼워요. 무겁지 않습니다. 요런 것도 나란히 식재해서 놓으시면 아주 예쁘게 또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십일 센티미터 안에는 네, 전이 살짝 이렇게 벌어졌죠. 안에는 한 팔에서 팔 점 오, 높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도 거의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폭은 뭐 십 점 오에서 네, 십 점 오 정도. 또 요거는 어떨까요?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네요. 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에 우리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만 오천 원 네 개. 얼마죠? 육만 원이죠. 네, 첫 번째 아이고 육만 원이면서 요거 다 이렇게 멋진, 어, 트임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코사지 위에 다 있고요. 예, 일 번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 두 번째, 우리 두 번째 또 홍조입니다. 요런 아이예요. 여기 쭈루룩 물이 모이죠? 요거 여기 코사지 요렇게 달려 있으면서 다리만 요렇게 살짝 보라색도 있고 요런 모습이에요. 가격 만 삼천 원입니다. 만 삼천 원. 여기 안에가 구 점 칠 정도 요렇게 재면 십이 센티미터. 어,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나요? 요거는 십 센티미터. 여기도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예요. 요건 흰색입니다. 요렇게 보면 여섯 개예요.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같은 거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내경, 높이 십. 요 아이 또 요렇게 예쁘죠. 밤색으로 세트. 요거 두 개씩 두 개씩 오늘 영상 담았습니다.
요거 두 개씩밖에 없어서 여기도 내경이 거의 십 센티미터 가깝죠. 여기도 십이, 십이 점 오, 높이 십 센티미터 이렇게 보입니다. 십 센티미터로 보셔야 되죠. 네. 그래서 요거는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여섯 개예요. 그래서 요 보라색 요 계통 두 개, 흰색 두 개, 요렇게 요런 브라운 두 개 해서 요 색상 요렇게 보실까요? 요렇게 요러면 코사지가 옆으로 살짝 가면서 요 아이입니다. 이 번 아우, 여섯 개나 돼요. 몽땅 다 해서 칠만 팔천 원, 개당 만 삼천 원입니다. 칠만 팔천 원 올려드립니다. 세 번째요. 세 번째 여기 독특한 디자인의 어, 요런 작품분입니다. 여기 다리도 그렇죠. 요렇게 돼 있는 요 아이예요. 독특하게 아주 여기는 또 요렇게 우리 하얀 뭐 같을까요? 밤하늘의 별 같다 할까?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 전체로 봤을 때 <laughs> 달 그림 같기도 하면서 이것도 멋지죠. 이런 거. 요거는 개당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이고 높은 키 이십삼 센티미터 볼게요. 여기 낮은 키는 십육 점 오 정도. 여기도 폭입니다. 요거 폭 요렇게 하면 구 점 오 센티미터. 너무 이쁘죠? 요런데 한번 식재 한번 해서 우리 빌로붐 요렇게 해놓으면 어떨까요? 여기에 꽃이 피면 너무 이쁠 것 같죠? 여기 전체 길이입니다. 요렇게 하면 한 십오, 십오 센티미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있고 여기도 같은 아이예요. 같은 모양 세트 이십삼 센티미터 보입니다. 뭐 폭은 네, 폭도 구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요것도 이렇게 생긴 홍조 이런 모습, 돌려도 이런 모습이에요. 보랏빛이 살짝 듭니다. 아우, 목이 칼칼해요. 바깥에서 계속 일을 했더니. 네, 요 아이입니다. 멋있죠? 사만 오천 원 두 개에 삼 번이에요. 구만 원 보내드립니다. 꽃담입니다. 요 꽃담은 예, 요 아이 이렇게 보시고 여기 타원형이고요. 요거는 수국이에요. 요즘 제일 또 핫하다 그래갖고 어, 새로 주문해서 나온 아이죠. 이렇게 보라색 밑에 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남은 거 이제 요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요거밖에 안 남았는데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우리 안에 십사 점 오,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우리 높이에요. 십육 나옵니다. 요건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은 사 번, 분홍색 오 번입니다. 분홍색 오 번이고, 아우, 기침을 많이 했더니 목소리가 영 <laughs> 많이 힘드신데, 그죠? 듣기 힘드시죠? <laughs> 여기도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아이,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에 가깝습니다.
여기도 십삼 점 오, 높이 예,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건 오 번이에요. 분홍색입니다. 분홍색은 분홍색 수국은 오 번에 보석은 다 박혀 있어요. 여긴 파란색. 요것들 우리 에어니움 에어니움들 우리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쁘다고 사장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 여기도 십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우리 높이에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어, 사 번 오만 사천 원, 오 번 오만 사천 원, 육 번 오만 사천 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네, 요거는, 어, 흑유예요. 흑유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지다 그럴까? 이런 느낌도 있죠. 고급진 아이입니다. 이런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으로 만들어진, 어, 이렇게 입구는 이런 타원형에 꼭꼭꼭 집어서 만들어서 여기 흰색도 있고 여기 두 가지였죠. 흰색 요거 모양이 있고, 음, 수국이 있고 요 흑유로 만들어진 수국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십팔 센티미터, 우리 안에 내경 십사 점 오예요. 여기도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육에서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건 빨간색은 칠 번, 분홍색은 팔 번, 예, 파란색은 구 번이에요. 그래서 여기 마음에 드신 아이 낱개로 가져가시면 되고, 가격은 개당 오만 사천 원입니다. 요거 수국이라고 사, 오만 사천 원이래요. 네, 그래서 요렇게 요것도 이쁘죠. 십육 센티미터, 여기도 십육이에요. 흑유로 만들어지고 입구는 요렇게 타원형이고 여기에 에어니움을 식재해 놓으면 아주 예쁘게 표현된답니다. 예, 빨간색이에요. 칠 번 오만 사천 원, 분홍색 팔 번 오만 사천 원, 파란색 구 번입니다. 역시 오만 사천 원 보내드려요. 네, 꽃담입니다. 꽃담. 예, 요 아이들은 완전히 그죠. 다 에어니움 식재하시라고 요렇게 예쁘게 분홍색이에요. 여기는 노란색이에요. 빨간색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은 칠만 원. 여기 통풍구 다 되어 있죠? 요런 모습. 또 이렇게 분홍색으로 이렇게, 예, 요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또 안에 이 정도 쏙 들어가는 사이즈고, 정확한 사이즈는 이렇게 대볼게요. 십육 점 오 센티미터에 우리 내경이, 내경이 십사에서 십육 점 오까지 나옵니다. 키는 이십 센티미터. 분홍색이에요. 분홍색은 십 번입니다. 이것도 칠만 원. 요거는 노란 꽃, 노란 꽃 이렇게 이쁩니다. 노란 거 십일 번이고 십육 센티미터 살짝 넘고 십사 점 오 내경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예, 빨간색 아주 멋지죠. 요런 빨간색입니다. 요런 여기도 <laughs> 빨간 거. 네. 그래서 여기 사이즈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도 십육 살짝 넘는 넉넉한 십육 센티미터 됩니다. 멋있죠? 뭐 이렇게 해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우리 에어니움들 아주 정열적으로 표현될 것 같아요. 빨간색. 어, 그래서 분홍은 십 번 칠만 원, 노란색은 십일 번 칠만 원, 십이 번도 칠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꽃담입니다. <laughs> 예, 십삼 번 요것도 <clears throat> 흑유예요. 흑유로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고, 요거 십삼 번은 분홍이에요. 요건 짙은 붉은색이에요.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이고 흰색이랑 그쵸, 여기만 다른 거죠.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지고 약간은 우리가 이렇게 톡박스러운 느낌이 들 정도로 요런 멋진 아이예요. 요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것도 요렇게 안에 사이즈 속 이렇게 큼지막하죠. 아이고, 자가 막 훅 날아다녀요. 여기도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내경 사이즈 십사 점 오 나옵니다. 여기도 여기 십구 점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사이에요. 요거 이쁘죠? 요런데 우리 또 에어니움 딱 좋고 뭐 에어니움만 심나요? <laughs> 십육 점 오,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오, 요건 이십 센티미터가 넘네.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 큰가? 예, 살짝 큽니다. 여기는 요런 보라색의 바탕은 흑유예요. 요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어, 그럼 모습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넉넉하고 키는 보시다시피, 어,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예요. 요렇게 세 개 있습니다. 너무나 어, 고급진 요런 아이들 또 가격 괜찮죠? 칠만 원씩이에요. 십삼 번 칠만 원, 십사 번 칠만 원, 십오 번도 칠만 원의 꽃담입니다. 십육 번, 십칠 번이에요. 역시 꽃담입니다. 꽃담에 요렇게 코사지가 큰 아이예요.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이고 몸매 이렇습니다. 여기도 안에 요런 모습이에요. 요렇게 사각 같으면서도 살짝 타원형 같은 요 모습. 네, 요거는 가격이 십만 원 나와 있습니다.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안에도 십칠에서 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여기는 십육 점 오 높이 거의 이십 센티미터죠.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십육 번은 이렇게 큼지막한 애고 보라색이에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십칠 번은 이런 분홍색 꽃입니다. 분홍색이 쭈봉만 하죠. 이렇게 큼지막한 요 아이. 또 여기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갑자기, 갑자기 갈비가 먹고 싶어요. <laughs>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내경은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왜 갑자기 갈비 향이 갑-, 코에서 살짝 도는 거 있죠. 몸에서 갈비를 달라고 하나 봐요. <laughs> 십육 번 이렇게 예쁜 아이가, 어, 십만 원. 십칠 번도 분홍색 꽃이에요. 십만 원입니다. 이런 거 우리 에어님 딱 시트 해놓으면 아, 폼나지요. 각각 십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네, 홍조입니다. 홍조 또 여기 또 쌍둥이 같으죠. 어제 쌍둥이 같은 아이, 어제 요 밤색은 또 나갔고 오늘 또 이제 마지막 하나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꼭 눈물 같다고 표현을 했었어요. 그리고 자세가 살짝 우측으로 가든 좌측으로 가든 이게 가는 게 정상이래요. 정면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다리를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모래 마무리 요건 요런 식의 요렇게 하나하나 꽈배기처럼 만들었어요. 여기도 요렇게 굴곡이 있으면서 고급집니다. 이렇게 보실게요. 돌리는 소리가 요란하죠? 이 모습이에요. 요거는 십팔 번이고요. 요 아이는 또 요런 아이입니다. 여기는 살짝 여기도 이 모습이 있죠? 이렇게 돌려봤을 때 보라색이랑 블루랑 이렇게 다 돼 있네요. 어, 또 밑에는 이렇게 아우, 튼튼한 다리, 튼튼한 다리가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트예요. 근데 요 색상도 있고 요 색상도 있고 컬러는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렇게 이 모양이 좀 다 정확하지는 않고 자유스러워요. 이분은 여기 이십사 점 오, 거의 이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내경 사이즈가 예, 이십일 점 오나 이십이 요렇게. 여기도 이십삼이 나오고 요렇게 되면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예요. 높이 볼게요. 십육, 십육에서 십육 점 오 이런 모습에 요거 십팔 번입니다. 요렇게 돼 있어요. 너무 멋지죠? 여기는 이제 십구 번 사이즈 볼게요. 십구 번도 여기 요렇게 여기 옆으로 간다는 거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면서 음, 사이즈 요렇게 요렇게 재면 네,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 보시고 여기는 내경이 이십이 센티미터 보이시죠? 여기도 이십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여기도 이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또 우리 높이, 높이는 십오 점 오에서 십육, 뭐 그죠? 여기도 십오 점 오에서 십육 사이즈 이런 아이예요. 그래서 요렇게 가는 게 정상이라는 거. 다리가, 다리 모양 살짝 우측이든 요, 요 모양 코사지는 우측이든 예, 좌측이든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진짜 멋있어요. 우리 여기다 작품들 한번 해보세요. 십팔 번입니다. 구만 원. 십구 번, 십구 번. 네, 홍조 구만 원 보내드립니다.
이십 번이에요. 홍조입니다. 이십 번 홍조고 자세히 보이실까요? 요렇게 다 층이에요. 층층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한번 돌려서 볼게요. 옆에도 옆에도 이렇게 층층이 돼 있고 다리 너무 멋있고 단단하죠. 다리가 요런 다리예요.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요 앞에, 아, 요걸로 앞으로 할까? 네, 요런 모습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뽀득 나와 있죠? 네, 채석강 같아요. 요런 모습에 요거를 떼어서 한번 더 돌려드려서 입구가 상당히 큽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이십 번 놓고 여기를 또 이런 모양으로 내놨기 때문에 제가 저쪽으로 앞으로 잡아봤어요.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사이즈 보면서 요거를 쫙 돌림판은 빼고 돌림판은 빼고 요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요런 살짝 사각 같은 거 이렇게 층층이 쫙 내려가 있어요. 음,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내경은 뭐 이십사에서 이십사 점 오 나옵니다. 이십삼, 여기 내경 사이즈도 이십일 센티미터예요. 네, 그럼 우리 키는 얼마가 될까요? 이십육 점 오 나옵니다. 키가. 그래서 요거를 자세히 좀 더 가까이 보여드려 볼게요. 요렇게 층층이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살짝 보라색과 요런 거 옆에도 그렇고 옆에 뒤에가 다 똑같이 요렇게 만들어진 요런 아이고, 요거 아주 멋있어요. 큰 아이, 우리 큰 에어늄이라든가 뭐 이런 애 있죠? 철화 큰 아이들 있고, 어, 에어늄에 철화 큰 아이들 요런 데 한번씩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가격도 착하다고 해야 될까요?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홍조에서 이 정도 크기. 홍조가 요번에 나온 아이들이 거의 가격이 굉장히 좀 착하게 나왔습니다. 거의 뭐 특가 같아요. 이 아이가 십삼만 원에 요런 대품입니다. 아주 크죠? 예, 이십 번 홍조 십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이십일 번입니다. 홍조. 아, 뒤에 있는 아이들하고 정말 잘 어울리죠? 이 아이와 여기 다, 그죠? 같은 홍조라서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 오, 요거 다 가져가시면, 예, 행복할 것 같죠? <laughs> 예, 이 아이들은, 어, 뒤에 있는 아이는 요거는 이제 십이만 원 아시죠? 요런 꽃들이에요. 여긴 또 요런 꽃이 조금 다릅니다. 작은 꽃도 있고 큰 꽃도 있고 사이즈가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아니고 여기를 볼까요? 다리 모습이에요. 다리. 다리 모습 하나만 봐도 아주 웅장하게 이렇게 다리가 네 개가 돼 있고 꽃 크사지 안에가 이렇게 큽니다. 엄청나게 큰 사이즈. 우리 뒷모습을 한번 볼까요? 요거는 돌림판이 작아서 못 올려드려서 요렇게 해드립니다. 요런 뒷모습이고 전형적인 우리 그쵸? 요거 헉, 여기 다리예요. 여기 다리. 우리 큰, 그죠? 고목 이렇게 타고 올라간 느낌 너무 멋있는데요. 예, 이 모습입니다. 이렇게 돌려서 예, 이십일 번이고 사이즈를 재볼게요. 아유, 막 소리가 찍찍찍. <laughs> 여기 이십팔 센티미터? 어, 이십팔 센티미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내경 사이즈가 이십삼 점 오까지, 이십삼에서 이십삼 점 오까지 나오고, 요 아이예요. 전체로 보면 거의 이십구 센티미터가 됩니다. 여기 전이 여기까지. 우리 내경 사이즈는 이십삼 보실게요. 이십삼 보시고 높이입니다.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고 여기가 살짝 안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아주 대품입니다. 큰 대품 가져왔죠? 요거 십오만 원이에요. 십오만 원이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십이만 원이고 요 아이는 십오만 원인데 아주 그죠? 요런 거 홍조의 대표적인 색감 멋있습니다. 요거에다가 큰 아이 하나 딱 앉혀 놓으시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요렇게 예쁜 꽃 코사지를 갖고 있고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이십일 번 십오만 원이에요. 십오만 원. 어, 이십일 번 홍조 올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뭐 거의 다 대품이죠? 어, 요즘 막 물건 막 들어오느라고 아주 바빠요. 그래서 <laughs> 예, 큰 아이들 이런 위주로 요즘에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내일 아침에는 또 란다자리 대품 가지러 갑니다. 그래서 내일 또 와서 일찍 그 오면 올려드리고 안 그러면 못 올려드리고 <laughs> 예, 일단 내일 새벽에 새벽에 어, 란다 자리에 가지러 갈다 올 거예요. 또 많은 기대해 주시고 내일도 아마 가능하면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들 또 예쁜 아이들 많이 봐주시고요. 내일 토요일입니다. 주말 또 잘 보내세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히 계세요.